안녕하세요, 한호정.
김정진입니다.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치킨처럼 또 한 번 빠져들면 나올 수 없는 드라마 최고의 치킨. 지난 2일 첫 방송을 앞두고 제작 발표회가 열렸었죠.
맞아요. 그리고 최고의 치킨 제작 발표회에서 드라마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오고 갔는데요. 저희가 또 누굽니까? 제작 발표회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최고의 치킨 제작 발표회 현장 함께 보실까요?
치킨이 좋아, 난 치킨이 좋아. 치킨이 정말로 좋아. 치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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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 좋아. 치킨이 좋아. 황금 빛깔 최고의 치킨. 좋아 좋아. 치킨이 좋아. 영원한 우리의 친구.
아무래도 치킨집 사장님이다 보니까 치킨을 직접 튀겨야 되는 인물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치킨집에 가서 열심히 배워왔습니다.
예.
다 나이대가 비슷한 또래들끼리 모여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 젊음의 에너지와 긍정적인 열정이 현장에서 좀 놀다시피 재미있게 현장을 만들어 갔었거든요.
같이 호흡한 선배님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많이 배웠고 특히 명계남 선배님한테 정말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
아유, 예.
네, 지금 할아버지 많이 보고 싶고요. 두 분뿐만 아니라 모든 남자 배우분들이 그 키가 크세요.
음.
그 고개가 엄청 아팠다는 거 빼고는.
늘 화기애애했고요. 저는 늘 기분이 좋아 있었던 것 같아요. 장난도 많이 치고, 네, 연기 얘기도 많이 하고 위기의 상황에서 이렇게 극복해 나가는 모습들을 보고 시청자분들이 같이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.
박선호 씨는 평상시 어떤 좀 치킨 즐겨 드세요?
먼 훗날 치킨 광고를 찍게 되는 그 브랜드를 제일 사랑하고 싶습니다.
예. 야, 여기서 살짝 어필 들어갔네요.
네.
요즘은 저는 후라이드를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.
아, 기본으로 갔군요, 오히려.
네.
요즘에는 이 최고의 치킨 하면서 만난 브랜드죠. 바른치킨.
와, 박선호 씨. 제작 발표회 현장에서도 역시나 빛이 나네요.
사실 배우들도 제작 발표회 할 때 떨리고 막 설레고 그런가요?
당연히 네, 떨립니다. 아무래도 드라마를 처음으로 이제 대중분들한테 뭔가 저희 이렇게 찍었습니다 하고서 보여드리는 자리이기도 하고 이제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뭔가 귀 기울여 주시고 이러시니까 긴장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자리입니다. <laughs>
최고의 치킨 제작 발표회 현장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계속 보실까요?
굉장히 좀 많은 기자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제작 발표회를 통해서 전하고자 했던 드라마의 색깔이라던가 분위기, 느낌 뭐 이런 것들을 잘 전달을 해드린 것 같아서.
제작 발표를 마쳤는데 굉장히 긴장을 했던 것 같고 쭉 기대해 주시고 쭉 시청해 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준비했던 그런 멘트들을 다 까먹어가지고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네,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좀
지금도 무슨 말 하시는지 것 같은데요? 네. 지금은 좀 네, 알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예.
아니, 얼굴 빨개지셨어요.
<laughs>
네, 부끄러움이 많아서요. 네.
같이 했던 우리 친구들, 선생님분들까지 다 좀 고생했다고 저희가 제대로 얘기를 못 드린 것 같아갖고 함께 만들어주셔서 네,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.
뭐 최고의 치킨은 뭐뭐뭐다 라고 이렇게 줄여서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무엇이 있을까요?
최고의 치킨은 따뜻함이다. <laughs> 네, 제가 따뜻함을 좋아하는데 대본을 읽었을 때도 가벼운 재미도 있지만 가족 간의 사랑, 친구들과의 우정에서 주는 따뜻함도 있거든요. 근데 그런 따뜻한 온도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하나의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치킨은 살이 찌지만 최고의 치킨은 살이 안 찐다. 유기농 같은 그런 드라마여서 몸에 안 좋은 그런 자극들 없이 굉장히 깨끗한 자극들로만 볼 수 있는 그런 드라마이기 때문에 네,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네요.
최고의 치킨은 가족 간의 사랑, 친구들과의 우정, 꿈에 대한 열정, 이 3박자를 모두 갖추고 있는 드라마이다.
매주 수요일과 목요일 밤 11시 드라맥스에서 방송하는 최고의 치킨.
수요일과 목요일 밤 우리 모두 최고의 치킨과 함께해요.
네, 그럼 박선호 씨와도 인사 나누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